어, 이 묘소에 있는 손병희 선생님께서 어, 땅바닥을 치면서 내 십 년 안에 잃어버린 나라를 되찾고야 말겠다는 그 결심. 그때 이 일대 삼만 평을 우리 그때 돈 화폐로 팔백 원을 주고 삼만 평을 구입을 해서 봉황각을 지었는데, 그때는 도선사가 수유도 예, 이래서 그 강북구에 그 열일곱 개 십칠 위에 그 우리 근현대사의 어, 그 선열들 묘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대한민국에서도 이 강북구에 십칠 위 선열들이 여기 모욕을 자리하고 있어요. 그 대단히 그 중요한 곳입니다.
회원님 및 자원봉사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저는 항일 독립선열의 독립운동 해설을 맡은 이지민이라고 합니다. 오늘 해설은 동학의 제삼 대 교주이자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 핵심 인물이셨던 손병희 선생님에 대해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일제강점기 때 천도교의 지도자를 양성하기 위해 의암 손병희 선생님께서 설립한 교육시설로 천구백육십구 년에 시도유형문화재로 지정돼 천도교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. 일제강점기 때 신문물의 산지였던 붉은 벽돌.